친구들 안녕. 자, 잘 지냈어요? 자, 1월 셋째 주, 1월 17일 1월 셋째 주 예배 드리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저와 함께 찬양하면서 신나게 뛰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도록 할게요. 함께 찬양합니다. 내 안에 부어주소서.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자, 우리 서로 축복하면서 엄마 아빠와 함께 축복하면서 함께 찬양할게요. 하나, 둘, 셋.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팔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람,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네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하나님의 사람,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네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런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헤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자, 우리 다 같이 소리 질러봅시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한 번 더. 주의 자비가, 이번엔 조용히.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헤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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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자, 우리 친구들 계속해서 춤춰봅시다. 셋, 넷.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기 원해요. 헤이! 너와 나의 모습이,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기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기 원해요. 헤이, 너와 나의 모습이, 헤이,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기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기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기 원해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앉아서 예배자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저와 함께 기도할 텐데요. 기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같이 읽으면서 기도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기도 손. 아멘. 자, 다시 한번요. 기도 손.
아멘. 잘했어요. 자, 함께 기도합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잘했어요. 자, 우리 함께 말씀 볼 텐데 말씀 제목이 뭐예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함께 하시는 하나님. 엄마 아빠처럼 늘 함께 계신다. 또 우리 동생 또 친구들처럼 늘 함께 있다. 할 때 함께 계시는 하나님인데요. 자, 무슨 성경 말씀인지 어떤 이야기 있는지 우리 같이 보도록 해볼게요. 저와 함께 따라오세요. 말씀 먼저 보겠습니다. 자, 말씀 읽어보도록 할게요. 처음부터 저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한 번 더요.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어디 말씀이에요? 출애굽기 13장 22절 말씀. 아멘. 자, 낮에는 무슨 기둥이요? 구름 기둥이, 밤에는요? 불 기둥이 안 떠났대요. 오, 무슨 이야기일까? 자, 저와 함께 성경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깜짝이야. 까마귀 소리가 났는데 이게 무슨 일일까? 여기가 어딜까? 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집트에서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탈출시켜 주셨죠? 자, 그 다음의 이야기예요. 사막을 지나고 있었어요. 그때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어디로 가죠? 아, 여긴가요? 저긴가요? 아, 어디로 가야 돼요? 아, 어떡하지? 날도 덥고, 아, 힘들어. 도대체 여기가 어디야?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해주셔가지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나올 수 있게 됐죠? 자, 그 다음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향해서 출발했어요. 조금씩 조금씩 가기 시작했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함께 가고 있었는데 아주 아주 힘든 길을 지나가야 했어요. 바로 이곳! 사막이에요. 물도 없고 식물도 없고 나무 그늘도 없어요. 쨍쨍 내려치는 햇볕이 따가워요. 너무 더워요. 물도 없어요. 이곳을 지나가야 했어요. 광야에는 나무도 없었죠. 풀도 없었죠. 물도 없었어요. 그늘도 없어요. 햇볕만 뜨겁고 가도 가도 어딘지 알 수가 없어요. 앞을 보아도 옆을 보아도 뒤를 보아도 다 똑같이 생겼어요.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소리쳤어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너무 더워, 아 더워, 아 더워. 그때 하나님께서 아주 아주 신기한 기적을 일으켜 주셨어요. 무엇일까요? 네, 구름 기둥이에요. 뜨거운 낮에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 구름 기둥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그늘을 만들어 주었어요. 시원해요. 우와, 저것 좀 봐요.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주는 구름 기둥이에요. 아, 정말 시원해요. 아, 바람도 불어요. 아, 너무 좋다. 뜨거운 낮에도 걱정 없어요. 하나님께서 이 구름 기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저거 봐. 그 구름 기둥이 앞으로 갑니다. 함께 따라갑시다. 구름 기둥이 움직이는 대로 하나, 둘, 하나, 둘 열심히 움직였어요. 누가요? 이스라엘 사람들도 같이 움직였어요. 자, 그러다가 구름 기둥이 멈췄어요. 멈춰! 구름 기둥이 멈췄어. 우리도 멈춥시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구름 기둥을 따라서 멈췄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구름 기둥 때문에 길을 잃지 않았고요. 뜨거운 낮에 그늘이 있어서 시원하게 또 지치지도 않았고요. 계속 걸어갈 수 있었어요. 구름 기둥이 움직이면 같이 가요. 구름 기둥이 멈추면 이스라엘 사람들도 멈춰서 쉬어요. 자, 이렇게 계속 갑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계속 낮이 수는 없죠? 이제 밤이 찾아옵니다. 밤에는 구름 기둥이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그늘도 필요 없어요. 그런데 사막은 앞이 깜깜해서 밤만 되면 안 보이고요. 너무너무 추워요. 쌩쌩 차가운 모래바람도 불었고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소리쳤어요. 아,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여기가 어딘지 또 모르겠어. 아, 또 추워. 왜 이렇게 추워? 자, 그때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내주셨을까요? 네, 불기둥이에요. 활활 타는 불기둥이 나타났어요. 깜깜한 밤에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 불기둥이 딱 하고 나타났어요. 우와, 저것 좀 봐. 활활 타는 불기둥이에요. 야, 이제 앞도 보여요. 아, 따뜻하다. 불이 있으니까 너무 따뜻하다. 캄캄한 밤에도 걱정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오, 저것 봐요. 오, 불기둥이 앞으로 가네요. 우리도 따라갑시다. 하나, 둘, 하나, 둘. 이스라엘 사람들은 불기둥을 따라 움직였어요. 이동했어요. 그러다가 불기둥이 멈췄어요. 멈춰! 불기둥이 멈췄어요. 우리도 멈춥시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불기둥을 따라서 멈췄어요.
그렇게 움직였다가 쉬었다가 움직였다가 쉬었다가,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을 따라서 가다가 쉬다가 그렇게 광야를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밤에 쉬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불기둥 옆에 텐트를 치고 쉬기로 했어요. 아, 정말 따뜻해요. 불기둥이 있으니까 더 이상 춥지 않아요. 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니까 너무 편안하고 너무 좋아요. 난 좀 쉬고 싶어. 이스라엘 사람들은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었어요. 자, 그리고 여기는요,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듣는 회막이라는 곳이에요. 어디라고요? 회막. 네. 회막 앞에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기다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때 회막 앞에 구름 기둥이 나타났어요. 모세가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합시다. 구름 기둥이 회막 문 앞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여기 와 계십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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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우리가 지금 예배 드리는 것처럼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나가는 곳마다 그곳에 사는 사람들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보면서 말했어요. 아니, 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하시는구나. 와, 그러니까 정말 놀라워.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함께 하시면서 지켜주신대. 이야, 대단하다. 멋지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도 지금 함께 계셔요. 우리 친구들 함께 따라해 볼까요? 자, 저와 함께 따라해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번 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지켜주세요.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불기둥, 구름기둥처럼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지켜주세요. 우리 친구들 이 사실 잊지 말고 꼭 믿기 바래요. 자, 함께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기도손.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계시면서 지켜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와도 함께 계시면서 지켜주심을 믿고 기억하면서 살아갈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구름 기둥이 되셨고 불 기둥이 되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 지금 주위에도, 지금 바로 옆에도, 마음속에도 항상 하나님 계심을 믿고 살아가세요. 자, 함께 찬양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저 높은 하늘 위로 밝은 태양 떠오르듯이 나 주저하지 않으리. 어떤 어려움에도 주의 길을 선택하리. 빛 가운데로 걸으리. 주님을 크게 보는 믿음 가지고 세상에 나타내리라. 놀라운 주의 사랑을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자, 이번 한 주도 건강하고 맑고 씩씩하게 살아가도록 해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